자, 백구십사 페이지 일차함수와 그래프 이 하겠어요. 일차함수와 그래프. 일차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하지? 일차함수가 뭐예요? 일차함수가 기본적으로 뭐다? y는 이제부터 일차함수 하면 딱 떠올리시는 게 y는 ax의 ax 플러스 b 이렇게 생각한다. a가 뭐다? 기울기다. 기울기. b가 뭐다? b가 뭐야? y절편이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우시는 것도 중요한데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원래는 y는 ax라는 그래프가 있었는데요. 얘를 평행이동을 했어. 평행이동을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그래프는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 중일 때 배웠던 어, 비례 그래프예요. 비례 그래프. 그래서 원래는 이런 그래프가 있다. 기울기라는 것은 뭐냐면 어, 한 점과 한 점을 이렇게 찍었을 때 요 x가 이렇게 x가 이만큼 증가했을 때 y는 이만큼 증가했죠. 그래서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것이 기울기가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x의 증가량은 어, 요 두 점 있을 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요 한 점을요, 선생님 뭐 샘플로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얘가 어, 이 콤마 삼이다 라고 하면 여기가 이인 거지. 그럼 얘는 영 콤마 영에서 이 콤마 삼으로 증가할 때 x가 델타 x, x, 델타 x분의 델타 y, 그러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는데 x가 플러스 이만큼 갈 때 y는 플러스 몇만큼 갔어? 플러스 삼만큼 갔다. 그래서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기울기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얘는요, 어, 마이너스 이고 얘가 삼이야. 이렇게 생각했어. 그럼 얘는 요 점이 어, 마이너스, 아니, 영, 마이너스 이고 얘는 삼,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점에서 요 점으로 이렇게 갔다 생각할 때 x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니까 x가 몇 칸 갔어? x 몇 칸 갔니? 세 칸 갔잖아. 영에서 삼 갔으니까. 그래서 플러스 삼. y는 몇 칸 갔어요? 근데? y는 몇 칸 갔어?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두 칸을 갔으니까 영이 된 거야. 어? 그래서 얘는 어, 플러스 이 이렇게 가서 얘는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온다. 한 번만 더 해보자. 이번에는 기울기를 거꾸로 그려보겠어요.
이렇게 됐다. 그럼 얘는 어, 삼이고요. 얘는 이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 영 콤마 이죠? 얘는 삼 콤마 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점으로 이 점으로 갈 때 x가 몇 칸 갔어? 영에서 삼으로 델타 x는 몇 칸 갔니? 몇 칸 갔어요? 잘 기억이 안 나? 잘 보세요. x축 이렇게 세는 거야. 영에서 삼으로 갔잖아. 그럼 x는 플러스 삼만큼 갔죠? 영에서 삼으로 갔어.